아프지마요. 여성건강지킴이 변승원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완경이 되었을 때 겪는 또 심각한 또 심리적인 변화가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폐경 후에 어떤 불편한 증상으로 오시는 환자분들을 보면은 뭐 얼굴 화끈거리고 땀 난다는 거는 기본적이고, 수면장애, 그 다음에 감정의 변화가 너무 심하게 온다, 자꾸 식구들한테 화를 낸다, 이런 얘기를 하십니다. 폐경기 증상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호르몬 치료를 하지 않아서 그 증상이 점점 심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때 자기가 없었던 그 우울증의 소인이 그때 폭발하는 경우가 있는데, 거기에 대한 어떤 경험이나 어떤 소견이 있으시면 좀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산후우울증과 상당 부분 비슷합니다. 말씀하신 대로 이 호르몬 치료는 신체 증상에 도움이 되고 항우울제의 경우에는 정신적인 부분에 도움이 됩니다.
네.
그렇지만 이런 생물학적인 치료 이외에도 그 지지가 반드시 필요하고요. 그 의사들의 지지뿐만이 아니라 저는 반드시 가족에 대한 지지가 필요한 상황임을 설명하고 가급적이면 보호자에 대한 설명 및 교육도 같이 진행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죠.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뭐 최근 연구 결과에 의하면은 폐경 후 뭐 우울증을 많이 겪는 사람들이 결국 이제 디멘치아, 즉 치매랑 또 연관이 있을 것이다 얘기를 하는데, 혹시 거기에 대한 어떤 견해라든지 어떤 자료가 있을까요?
대부분의 이 폐경기 증상이 이제 50대에 나오게 되는데요. 요즘 보면은 사실 50대에 발병하는 치매는 전 뭐 거의 없다고 봅니다. 그렇지만 그때 이제 우울증이 심하게 오게 되면은 우울증의 증상으로 인지기능 저하가 나오게 되고 가족들은 우리 엄마 치매하냐? 우리 부인 치매하냐? 라는 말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는 치매에 의해서가 아닌 우울증에 의해서일 가능성이 훨씬 높고요. 여기서 치료가 제대로 이루어진다면은 예전의 모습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저희도 지금 부인과에서 호르몬 치료를 하는 여성들 중에 호르몬의 어떤 신체적인 반응은 하지만 이런 정신적인 이 효과는 없는 분이 많습니다. 운동을 한다든지 뭐 종교 활동을 한다든지 뭐 여러 가지 활동을 하고 계세요. 예. 혹시 약물 치료 이외에 어떤 그런 것들도 좀 도움이 될 수 있을까요? 근데?
이 모든 활동을 다 추천드리고요. 그러면서 그 가족들과 같이 할 수 있다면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산후 우울증 그리고 완경 이후 우울증 모두 가족의 지지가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정서적인 지지가 덧붙여진다면은 내가 공감받고 있다는 느낌 그 자체가 환자의 경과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그리고 빠른 치유를 위한 요인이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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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합해 보면은 이제 여성은 어떤 그 호르몬 영향을 많이 받는 존재임은 부정할 수 없고, 또한 그 여성을 둘러싸고 있는 그 관계 속에서 많은 지지를 받고 있는 존재라는 걸 알 수 있겠네요. 그죠? 그래서 그게 깨지거나 무너지는 순간 많은 정신적인 변화를 겪을 수 있다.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 같습니다. 네.
여기에 한마디 이제 덧붙이자면은 사회에서는 좀 강요된 모성애를 강요하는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남편이 24시간 1년 내내 예뻐 보이지 않듯이 아이도 그럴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아무리 예뻐 보이던 아이도 이상한 짓 하고 속썩이고 하면 미워 보일 때가 있는데 이때 자책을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내 아이지만 미워 보일 때가 있고 하니까 그런 부분을 어느 정도 내가 감안한다면은 자책을 줄이게 됨으로써 이런 우울증으로 진행되는 경과를 조금이나마 줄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유, 너무 좋은 얘기를 들었습니다. 다음에 또 나와서 좋은 얘기 부탁드립니다. 아프지마요.
정신줄 놓지 마요.
여성건강지킴이 변승원입니다.
정신건강지킴이 김호연이었습니다.
아프지마요. 여성건강지킴이 변승원입니다.